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오십삼 절까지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말씀을 먼저 읽으신 후에 묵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곳에 모여있던 제자들을 만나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곳에 나타나십니다. 제자들이 놀라고 무서워했다고 해요. 방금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음에도 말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어쩌면 우리 모습도 그렇지 않은가 싶어요. 분명히 주님을 만난 것 같은데 의심하고 두려워하게 되지요. 아무튼 제자들과 식사하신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증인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는 것으로 누가복음은 끝이 납니다. 오늘 누가복음 묵상의 마지막 시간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능력을 얻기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증인이 되라고 하시면서 사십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고 하십니다. 아버지가 약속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성령이죠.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약속하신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실 때까지 너희는 이 성에 머무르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이 예루살렘에만 임하는 건가요? 그래서 여기에서 기다리라고 하신 걸까요? 그건 아니죠. 예수님이 기다리라고 하신 것은 이 성에 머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능력의 옷을 입을 때까지 다른 곳에 가지 말고 기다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활의 증인으로 세상에 보내실 겁니다. 그런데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제자들에게 능력이 필요했습니다. 세상적인 능력이 아니라 하늘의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이 필요했지요. 그리고 그런 능력은 성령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할 때에 비로소 그들은 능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제자들에게 능력을 얻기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의 능력이 없이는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거짓과 싸워서 진리를 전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 모진 고난과 핍박을 이기며 끝까지 사명을 감당할 능력, 수많은 의심과 절망의 장벽을 헤치고 나아가야 할 능력, 그런 능력을 얻지 못하고서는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왜 성령을 주시는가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주님은 그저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고 내 마음을 만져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보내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은 내게 성령이 오시기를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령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하늘의 능력을 얻기를 기다리고 있나요? 우리는 제자들이 오순절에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성령 받은 사건을 알고 있죠. 아마 제자들은 그곳에서 함께 모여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이런 간절한 기다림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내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내게 능력을 부어달라고, 그래서 내가 가정에서 증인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능력을 입지 않고 우리의 힘과 지혜로는 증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능력을 더욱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능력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지혜를, 의심을 이기는 확신을, 환난을 견디는 인내를, 복음을 전하는 담대함을 구하십시오. 그렇게 하늘의 능력을 옷 입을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원하는 것은 그들이 이 모든 일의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한 것, 그리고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 받게 되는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땅끝까지 전하는 증인이 되는 거죠. 예수님이 기대하시는 것은 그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증인이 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거죠. 그 능력으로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전하라고 하신 것을 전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해졌다는 것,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더 이상 죽음의 권세가 아니라 영생이 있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그 이름을 믿으면 죄사함 받고 영생할 수 있다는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마땅한 모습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복음의 증인입니다.
증인의 모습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넥타이를 메고 직장 생활하는 증인, 집에서 가사를 돌보는 증인, 누군가를 가르치는 증인, 거리에서 일하는 증인, 병상에 누워있는 증인, 죽음을 앞둔 증인, 사업에 실패한 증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증인. 그 모습은 다양하지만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가 고난당하고 죽으셨고 부활했다는 것과 그것을 믿는 자들은 죄사함 받고 영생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이 증인의 모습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는 기대요, 소망이요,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입니다. 오늘로 누가복음 말씀 묵상이 끝납니다. 무려 팔십사 일, 넉 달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 말씀을 묵상해 왔는데요. 누가복음에 기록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잃어버린 자들을 향한 한없는 사랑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죄인들에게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약하지요. 우린 늘 실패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의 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큰 기대를 갖고 계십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 만났습니까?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가요? 삶의 자리에서 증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제 그 은혜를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는 복된 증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누가복음 묵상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조만간 또 다시 새로운 묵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